지비에스 시청자 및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진도 놀러오는 순천, 사월 일일 개장하는 국가정원을 준비하는 순천시에 근무하는 교통정책과장 강이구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발이 되어드리는 버스, 택시, 장애인 콜택시, 마중택시 등 관리 업무와 온누리 자전거 운영 및 자전거 도로 유지 보수와 신설, 그리고 보행로 유지 보수 업무를 추진하고 외청으로 국가정원협회 자전거 문화센터와 도사동에 어린이 교통공원이 있고 네 개 팀으로 열아홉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시 교통정책과의 역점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째, 시내버스 노선 개편 용역 추진, 둘째, 온누리 공영자전거 시스템 전면 개선, 셋째, 보행로 개선을 위한 선진보도 포장입니다. 세 가지 역점 사업에 대하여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입니다. 시내버스 노선 개편의 주요 추진 내용입니다. 우리 시는 인구 삼십만을 바라보는 적지 않은 규모로 성장함에 따라 시내버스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하여 노선의 개편이 반드시 필요한 실정입니다. 노선 길이, 배차 간격, 운행 횟수 등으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선 길이는 십육 점 육 킬로미터가 단축됩니다. 긴 노선을 효율적으로 지간선 체제로 정비하여 평균 노선 길이를 현행 삼십오 점 오 킬로미터에서 십팔 점 구 킬로미터로 계획하여 십육 점 육 킬로미터 단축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배차 간격입니다. 배차 간격은 평균 이십삼 분이 단축됩니다. 현행 팔십육 분에서 육십삼 분으로 계획하여 평균 이십삼 분이 단축되어 시민들께서 대기하시는 시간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운행 횟수입니다. 운행 횟수는 사백십오 회가 증가합니다. 현행 천삼십일 회에서 천사백사십육 회로 사백십오 회의 운행 횟수 증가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시민분들께 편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십사 년 이월부터 일 차 주민설명회를 마쳤으며 건의사항에 대한 이 차 주민설명회를 갖고 하반기에는 개편안으로 시행 운행하고 모니터링 및 불편 사항을 개선하여 이십오 년에 전면 시행할 계획입니다. 네, 둘째, 온누리 공영자전거의 시스템 전면 개선입니다. 온누리 공영자전거의 시스템 노후화로 시민들께서 이용하시기에 불편함이 많은 실정입니다. 온누리 자전거의 이용 및 반납이 편리하도록 지피에스 단말기 부착 방식으로 시스템을 전면 개선하고 자전거 터미널도 사용자가 많은 장소에 추가로 신속하게 구축하여 올해 유월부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보행로 개선을 위한 선진 보도 포장입니다. 보행성 개선을 위하여 보행로 평탄화, 보도 경계석 턱 낮춤, 가로수 뿌리, 인도 돌출 부분 등 정비가 필요한 현장은 보행로 포장을 아스콘 또는 투수블럭 등으로 신속하게 추진하여 시민들께 보행 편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정책과는 노관규 시장님의 사람 중심의 대자보 도시 조성을 위하여 이천이십삼 년 조직 개편 시 신설될 과입니다. 또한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천만 관람객의 방문 시 교통통제 및 안내로 성공적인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중추적인 역할을 하였음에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버스와 택시업계 관계자, 순천경찰서, 모범운전자 및 수많은 교통 서포터즈와 시민의 협력으로 성공적인 행사가 되었고, 이렇게 단결된 힘을 교통정책에 잘 반영하여 이공이삼 년 작년 지속가능 교통도시 평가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대상을 목표로 더욱더 협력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자보 도시의 표준이 될 수 있는 정책을 발굴 수립하여 타 지자체의 대자보 도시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산대사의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라는 시가 있습니다. 소개해드리자면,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는 함부로 걷지 마라. 오늘 내가 걸어간 발자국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제가 한 일이 눈 위의 발자국처럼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늘 돌아보며 남은 공직생활 맡은 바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순천시는 전남 제일의 도시이며 이천이십삼 년 전국에서 가장 성공적이고 큰 행사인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저력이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 산업으로 순천시의 브랜드 파워를 키우고 있는 노관규 시장님의 소프트웨어적인 정책에 교통정책과에서는 시민이 행복한 대자보 도시 만들기에 하드웨어적인 정책으로 세계 일류 도시들과 어깨를 겨루는 순천시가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